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터이고요. 계속 구독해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은 온라인 교육과 관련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육을 받고 취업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도 계시고 또 손주 돌보시는 분들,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요. 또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노인 일자리를 하시는데, 어, 이 아동 돌봄 자격증이 있어서 도움이 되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또 남성분들도 꽤 계셨습니다. 어머나, 남자들이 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남성분들, 아빠들, 또 할아버지가 되실 분들, 이런 분들이 꽤 계셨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 남성들이 대면 교육, 즉 현장 교육을 받기에는 참 어렵겠구나 싶기도 하였습니다. 저희만 해도요, 정말 백 퍼센트 여성입니다. 그리고 가끔 남자도 교육받을 수 있냐라는 문의가 가끔 있었는데요. 어렵습니다. 모두 다 여성이라서 좀 힘드실 거예요. 하면은 아휴, 그렇겠지요 하시는데 굉장히 죄송했습니다. 이렇게 아동 돌봄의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정말 다양하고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상담하시고 교육을 미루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다양한 분들과 세상 사는 이야기, 사람 사는 이야기를 잠시 잠깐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참 좋은 시간들이었고요. 그래서 가능한 제가 전화를 받으려 노력했습니다. 현장 교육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교육을 삼월에 개강하였고요. 팔월 말까지 무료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교육비 책정이 예정되었는데요. 전화 오신 분들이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상담 전화 받기가 좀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팔월 한 달 동안 또 오늘까지 교육비 무료 기간과 관련해서 계속 내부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아기 돌봄, 아동 돌봄 교육은 아이를 돌보는 아주 기본적인 교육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의 교육비는 일 년 더 무료로 진행하는 것으로 일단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교육, 현장 교육, 대면 교육도 지금 이제 많이 할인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할인도 일 년 더 연장하는 것으로, 어, 진행하기로 최종 결정을 했고요. 어, 이 심원장이 운영하는 다사랑 보육 서비스는요, 사회적 기업입니다. 선생님들이 대면 교육, 비대면 교육을 통해서 아이를 만날 때 선생님들 스스로가 많이 달라졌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좋았다, 유익했다 라는 말씀도 참 많이 해주셨고요. 그리고 정말 꼭 필요한 교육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모두 다 이 교육을 받고 아이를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바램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교육장에 사무실에 오시면서 음료수, 과일, 빵 등을 선물해 주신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네, 찰밥도 해다 주신 분들도 계셨어요. 네, 덕분에 제가 살이 이렇게 포동포동 찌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보다 쉽게 교육을 받을 수 있게 교육비 무료 기간을 일 년 더 연장을 하니까 주변에 좀 널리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나 다사랑의 홈페이지에 특강을 통해서 선생님들께 보다 유익하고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열심히 준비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필요한 내용들이나 의견들은 메일이나 댓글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선생님들의 이야기도 또 공유하고 또 필요한 내용은 선생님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주변에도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생님들을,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는 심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